CCTV 한 대 설치하는 데 드는 비용 약 2천만 원. 미설치 구역과 사각지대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현실. 그러나 만약 차량의 블랙박스가 모두 CCTV로 사용된다면 어떨까요? 수백만 대 움직이는 CCTV가 지키는 대한민국은 상상보다 더 안전하고 견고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범죄를 막고 누구나 안심하며 살 수 있는 대한민국. 블랙박스 영상물 제보 시스템 두레윈의 스모킹건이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영상물 제보 시스템 스모킹건. 2017년 살인사건 피해자 415명, 2017년 성폭력 피해자 32,768명, 2017년 강력범죄 13,797건. 끊이지 않는 강력범죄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영상물 증거 확보. 그래서 사건의 담당 경찰은 가장 먼저 CCTV와 블랙박스의 영상을 확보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건 현장에 있던 차량의 블랙박스를 확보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 차량과 운전자의 신원을 일일이 찾아내야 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방식은 영상을 확보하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면 영상물이 삭제될 위험도 있습니다. 블랙박스 영상물 제보 시스템인 두레윈의 스모킹건은 이런 문제를 혁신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모킹건은 블랙박스와 IoT 기술이 접목된 사회 안전망 구축을 위한 시스템으로 범죄 발생 시 사건 현장이 녹화된 영상물을 자동으로 찾아주고 운전자가 신속하게 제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범죄가 일어나면 제보센터에서 사건 정보를 입력하고 스모킹건에 등록된 모든 블랙박스 기기에 사건 정보를 전송. 해당 사건이 촬영된 블랙박스 영상을 자동으로 검색한 후 관련된 운전자에게 제보를 요청하게 되고, 운전자가 영상을 확인하고 제보에 동의하면 사건 관련 영상물이 제보센터로 전송됩니다. 제보받은 블랙박스 영상은 사건 사고를 신속하게 해결하는 데 매우 중요한 자료로 쓰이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연결된 스모킹건을 통해 범죄자는 심리적 압박감을 받게 되고 결과적으로 범죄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내 가족의 일이 될지도 모르는 범죄 사건 사고. 지역 주민과 지자체 경찰이 힘을 모으며 더욱 안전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범죄의 사각지대를 없애는 블랙박스 영상물 제보 시스템 스모킹건이 함께하겠습니다.